그래서 지금은 지금 어, 장기 이평선들 있죠. 장기 이평선들이 슬슬 머리를 들기 시작합니다. 지금 계속 내려오기만 하다가 현재 지금 이평선, 이 장기 이평선들입니다. 이백이십사 일선, 백십이 일선 저희가 끊어놓은 상태고요. 이게 떨어지다가 지금 이 저점 라인에서 어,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있고요. 머리를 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는 바로 올리지 못하는 상태고요. 한번 올렸다가 지금 그래도 정배열 상태로 넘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죠. 지금 백십이 일선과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, 그 다음에 여기 삼 일선이고요. 여기 중간에 이십일 선, 어, 볼리저 밴드 가운데 미들인데 이십일 선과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를 만약에 뚫게 된다면, 자, 지금 여기 있죠. 이 지지선, 이 저항선인데 저항선을 뚫게 된다면 어, 목표가는 현재 약 한 십오만 원 선 정도의 목표가를 가지고요. 그 다음에 다시